Hello.
<laughs> 와, 과자가 맞이해주네. 신상인데?
어.
프로틴인데?
어, 그거 괜찮아 보이던데?
프로틴 살 안 찌잖아.
안 튀겠지. 그거 잘 붙어?
누구세요? <gasps> 머리가 이렇게 많이 길렀어?
뭔 소리야.
군만두 먹어 이제?
잘랐는데.
<laughs> 따라라따. 오! 엄청 큰데 집? 깔끔하시네요. 아, 그러게 문에 모래가 막 묻어있네. 어, 귀여워. 아늑한데?
응?
좋은데? 우와, 부엌 크네.
어, 좋아.
좋다.
저 오븐을 아직 설치 못했어.
오. 아. 오.
이건 다 세탁.
오. 공간이 엄청 많다.
응.
좋네. 왜 다들 여기서 살고 싶어 하는지 알겠어. 어.
목에 걸려가지고 주원이.
오빠가 내 사이즈로 만들어준 유니폼. 유니폼. 근데 자기 이름을 찍어놨어요. 왜죠?
눈 뜨면 에필로그다. 침대에 기대어 혼자 펑펑 울고 있는 나. 두 주인공의 서글픈 마지막 결국 눈물이 뺨을
뭐하노?
뭐하노?
제 같지 않아? 이거 귀엽다.
응.
오, 커피 맛 이것도.
잠깐만.
와우. 김치볶음밥 여기 있는데. 떡볶이도 있는데. 쌀 치즈떡도 있어. 반 어묵도 있고요. 영원한 봄. 빼빼로 아이스크림이 있네? 헉! 김밥? 헉! 김만두? 어머, 호빵? 샤바비. Hello. 조용하다?
쉬는 날.
응. <laughs>
이 냄새를 찍어야 되는데.
냄새? 한국에서 공수해온 비빔밥 재료. 날리는 밥이지만 현미. 된장찌개를 끓이고 있는 김승규. 곤드레 만드레. 너무 맛있겠죠? 김.
다 먹는 거 아니야? 바쁘다가? 엉덩탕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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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헉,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너무 맛있겠다. 오.
소고기가 들어있는
잘 먹겠습니다.
된장찌개. 이거 너무 그릇이 이렇게.
<laughs> 비빌수록 밥이 늘어나는 것 같아.
소고기가 듬뿍 들어간 너무 맛있다.
어디 갔어? 진짜 배불러. 와우.
흔들리는데?
오빠 시작.
와, 진짜 무거워.
아, 왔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 맞잖아.
야, 어떻게 왔을까?
맞잖아.
우와. 사우디.
사우디 피지컬 백. 건너. 아, 뭐.
탈락.
<laughs> 되잖아.
이거는 동물원 아니야?
닮긴 했다. <laughs> 미쳤나봐.
해봐. 매달리기 말고. 어? <laughs>
있는 것 같아. 오빠의 땀이 묻어있는 것 같아.
뭔 소리야.
사우디 쿠팡 같은 사이트에서 산 이 스탠리 보온병. 잘한다. <laughs>
요게 이제 커피를 넣는 거야.
오. 오빠는 뭐가 또 모자라서 <laughs> 냉장고 앞에서 서성이고 있는가.
이거는 어떤 거야?
그거 아! 이거 좋은 거야. 이거 건강해.
이거 진짜 맛있어.
알아, 나 이거 좋아해. 나 이거 카타르에서 엄청 샀었어. 이거 아주 맛있는 건강한 쿠키입니다. <laughs> 뭐 자꾸 날라온. 지금 오빠한테 사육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만 먹어.
잠깐 따로 여행했다가
얘는 그렇게 건강한 건 아니야. 얘 둘 다 비슷해. 이게 더 나아. 오히려 얘가 괜찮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조금 있다가 다시 만날까? 좋아요. 기한이 형이 토네이도를 계속 보고 싶어 하시니까 원래는 하루짜리 투어는 없어요.
우리가 건강한 걸 만들어 보려고 많이 먹어보는 거야.
이분도 지금 쫓고 있어가지고 지금도
핑계고요.
근데 그거 너무 맛있지?
아까 그래서 안 들었나 봐요. 아, 진짜?
음.
얘 진짜 건강한 맛있다. 마음에 들어. 저녁을 먹을 거를 사러 갑니다. 하루 사이에 먼지가 안 잤네.
사우나 갈래? 키 안 가져놨어?
무슨 키?
방 키?
장기 챙긴 거야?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대화하고 있어?
그래요?
귀여워. 코가 까맣다.
그래요? 어. 먹을 거 없어. 너 코에 뭐 묻었어.
꼬리 되게 짧다.
맛있겠다.
닭볶음탕. 계란.
우리 왜 이렇게 잘 먹어?
응?
이렇게 계속 잘 먹어도 돼? 전세 냈어?
자기까지 고추장 쓰는 요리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내 말이. 짜자잔. 건강한 밀가루 없는 김치전. 헉! 오! 맛있겠다, 오빠.
응. 우와.
<laughs> 먹지 마.
검은색 그게 거기로 없구나. 그게 하나밖에 없나 보다?
응. 원래 두 개 있었는데, 그치?
그치?
오!
소고기를 못하니까, 아, 돼지고기를 못하니까.
돼지고기를 못하니까 소고기로 한 죄요. 잘 먹겠습니다.
야! 뒤에 가면 지저분하게 나오는데.
사우디 집들의 풍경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우디 교통 상황. 사우디에 두바이 초콜릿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으러 왔습니다.
두바이 초콜릿을 그렇게 찾으니까 소문이 들리지. 어? 그놈의 두바이 초콜릿이 뭐라고 한번 보자. 없기만 해봐. 와, 애기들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종류가
다 똑같대요.
다 똑같다 보니.
뛰었어.
어? 아니, 그리고 공항 갈 때마다 두바이 초콜릿을 얼마나 찾는지 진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두바이 초콜릿.
오! 내 까볼게.
맞아?
오, 맞아, 맞아.
응. 반 잘라봐.
우와, 완전 두바이 초콜릿이야. 유. 짜자잔! 이거야, 이거야. 완전. 왕! 먹어보겠습니다.
새 차신가 봐요, 비닐이.
맛있다.
어?
뭔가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맛있어. 오빠 먹어봐. 다른 스타일 <laughs> 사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응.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지금 삐뚤어졌으니까.
뜻?
비주얼 good.
몇 개를 먹는 거야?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뭐라고? 방금 뭐라 그랬어?
열받게 하지 말고 빨리 꺼내 이제. 초콜릿.
맛있었나 봐. 처음 거 잘 찾았지?
잘 찾았어. 왜 이렇게 찾나 했네.
왜 찾는지 알겠지?
예. 뒤로 가서 뛰어. 컨트롤. 컨트롤. 슈팅. 뭐 할 거야? 해. 뛰어와야지. 세게. 뛰어오는 연습.
오늘의 아침은 다시 반성하는 모드로 돌아가서 건강식을 먹고 있습니다. 오, 트러플인가요?
아니, 그냥 올리브 오일에.
집 앞에서 급하게 사온 hummus랑 샐러드랑 스크램블, 아보카도, 토끼밥, hummus. 지나가다가 건강한 가게를 발견한 것 같아서 와봤어요.
들어가.
모델 와이프를 둔 남편의 일상. <laughs> 잘 찍고 있어?
너보다. 뭘 시키셨나요?
마차랑 검은 깨 쉐이크가 있길래 한번 시켜봤어요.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휴지밖에 안 보이는데.
이거 오빠 거야.
아니, 나 저거 시켰는데. 맛있어? 빨리 가 일단. <laughs> 고기 소리가? 면을 찾고 찾고 찾아서 그나마 제일 건강한 면으로. 오늘의 요리사 진경이 광대에서 나온, 아 뜨거.
<laughs> 봐봐, 벌 받는 거야.
<laughs>
<laughs> 안녕히 다녀오세요.
간다.
다녀오세요. 이따 봐.
이따 봐.
안녕. 오늘도 건강한 돼지가 되지 않기 위해 건강한 간식을 만들고 있는데요. 건강한 아이스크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정말 심플해요. 이게 이제 그릭 요거트인데 적당한 꾸덕함에 그릭 요거트랑, 저는 가루라서 좀 아쉽긴 한데 이게 원래 시럽 상태가 더 좋긴 해요. 그거는 이제 토핑해줄 견과류, 피스타치오로 저는 골랐고, 핵심은 이 땅콩 버터입니다. 물론 모든 재료는 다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걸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 또 과일을 원하시면 바나나나 블루베리 같은 걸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게 또 씹는 맛이 있어야지 좋거든요. 어이구. 이걸 하나씩 여기다가 이렇게 착, 짜자잔 이렇게 잘 굳었고 이렇게 쇽! <laughs> 너무 맛있겠지 뭐예요? 벌써 한 입 먹은 게 보이죠? 우당탕탕 아이스크림 완성! Good shot! 오, 오빠 너무 센 거 아니야? 저거 거의 총 날아간 거 같은데?
볼! <laughs> 안 죽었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뭐야? 뭐야? 공 쳤어? 안 쳤잖아. 이거 뭐야? 스크린 골프 이상해요. 야, 뭐야 이거? 그냥 넌 공 안 쳐도 되겠다. <laughs>
오늘도 부지런하게 아침을 해먹을 메뉴를 사서 집에 가는 길이. 나는 어제 먹었던
진경이가 해준 미역국, 감자전, 반찬.
미리 하는 생일상.
너무 미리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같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김치볶음밥. 잘 먹겠습니다. 아침부터 장 봐와서. 자고 있는데 왜 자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겨내 했으면 좋아요.
구독.
오, 온, 아직 안 완.
중. 온 중.
<laughs> 마지막엔 항상 풋살을 합니다.
스윙 발은 절로 하고 몸은 저쪽 봐야 돼. 자연스럽게 쭉 뻗어. 몸은 그렇지.
<laughs>
봤지? 그렇지. 너무 옆에 서지 말고 그냥 몸은 절로 하고 자연스럽게 스윙. 그렇지.
경기할 때 되면 막 정신없고 막 긴장하면은 다 까먹잖아. 그건 어떻게 해?
그건 어떻게 하냐고?
<laughs> 그건 어떻게 해야 돼?
많이 뛰어봐야지, 경기를.
많이 뛰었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지금 4년째 뛰고 있는데요. 헉, 너무 예뻐. 여기가 되게 호텔 같아.
사진이?
우왕.
공 초록색 되네, 약간.
도마뱀.
데자뷰다.
왜?
그때랑.
언제?
오빠 전지훈련 갔을 때.
온 거야? 온 거야?
어.
웰컴.
왜 이렇게 웃고 있어?
울고 있다니까. 조심히 가.
잘 가.
바이.
안녕.
빨리 가. 빨리 가. 그녀는 뒤를 돌아보지도 않고 떠나갔다. 울고 있는 걸까? 인사를 하기 싫은 걸까? 잘 가라.